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리뷰하는 남자 던컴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도 예고했던 것처럼 NVIDIA RTX 삼공팔공 두 제품을 비교 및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ASUS Tuf Gaming과 Palit의 Gaming Pro인데요. 특히 터프 같은 경우는 인기가 아주 많아가지고 아직도 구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 궁금하시죠? 하나하나 언박싱을 해보고 게임 테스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ASUS Tuf Gaming 언박싱인데요. 자, 이렇게 보니까 로고가 금색인데 사실 우리에겐 이런 건 뭐 별로 중요하지 않죠? 그래서 한번 열어봤어요. 열어보니까 아, 정말 간단하네요. 그래픽카드 단품만 있고 나머지는 뭐 설명서에 카드가 있는데 이거 뭐 카드는 어디에 쓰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픽카드는 어우 매우 육중합니다. 이 점 칠 슬롯이라고 하는데 shroud도 금속 재질이고요. 모양이 굉장히 각져 있어 가지고 굉장히 튼튼해 보입니다. 그 전원은 이제 보시다시피 팔 핀에 두 개가 들어가는데요. backplate도 금속 재질로 방열 하나는 정말 끝내줄 것 같은 그런 제품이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그 뒷면 구멍 뚫린 부분이 바로 그 그래픽의 capacitor인데요. 여기에 대한 부분은 자세하게 위에 영상에 설명해 뒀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터프는 이 뒤에 보시면 이제 엠엘씨씨라고 해요. 엠엘씨씨를 사용하면서 그 투자를 팍팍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다음은 Palit의 Gaming Pro 언박싱입니다. 자, 이 녀석은 이엠텍의 블랙 에디션과 동일 제품이에요. 이엠텍이 Palit의 그래픽카드를 오이엠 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설명서는 어차피 안 보니까 치워주시고요. 아, 맞아요. 이 제품은 그래픽카드 지지대가 있어요. 장착을 하면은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좋으니까요. 가능한 장착하시고요. 장착한 샷은 지난 영상에 아마 나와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녀석의 backplate도 금속 재질이에요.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네요. 저는 오히려 이쪽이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두께가 거의 터프와 동일한 모습이에요. 팔 핀 전원이 두 개 들어가는 것도 동일하고요. 저 위아래는 터프보다는 좀 짧은 게 보이시죠? 자, 그럼 이 두 녀석의 성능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타임스파이를 비교해 보면 최고 온도는 터프는 육십일 도, 게이밍 프로는 육십오 도네요. 온도 영향인지 그래픽 스코어도 좀 차이가 있어요. 터프는 만 칠천삼백팔십칠 점, 게이밍 프로는 만 칠천백구십삼 점이네요.
어, 파이어 스트라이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온도는 타임스파이와 동일하게 각각 육십일 도, 육십오 도고요. 터프는 삼만 구천오백오십삼 점, 게이밍 프로는 삼만 구천오십칠 점입니다. 자, 이게 게임에도 영향을 미칠까 궁금한데요. 모든 게임 테스트는 풀에이치디 풀옵션으로 진행을 했고요. 게임 테스트의 첫 주자는 레인보우 식스 시즈입니다. 터프와 게이밍 프로 모두 평균 사백이십이 프레임이네요. 자, 다음은 삼국지 토탈워 테스트인데요. 터프는 백육십육 점 팔 프레임, 게이밍 프로는 백칠십 프레임입니다. 아, 이거 여기서는 또 게이밍 프로가 오차 범위 내에서 승을 가져갔습니다. 어, 다음은 배틀그라운드인데요. 최종 평균으로 볼게요. 터프는 백구십오 프레임, 게이밍 프로는 백구십일 프레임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버워치인데요. 최종 평균 프레임, 터프는 이백삼십사 프레임, 그리고 게이밍 프로는 이백삼십육 프레임입니다. 자, 게임에서도 오차 범위 내에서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아무래도 CRASH 문제로 드라이버가 clock 제한을 걸었기 때문에 낮은 온도에서 더 높은 clock을 뽑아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터프 입장에서는 조금 불리한 테스트가 아니었나 싶네요. 이건 추후에 엔비디아가 드라이버를 좀 업데이트를 해주면서 해결해 줄 거라고 믿고 있거든요. 자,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덩커입니다.